당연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박정희의 도덕적 권위가 독립운동가에 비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박정희도 인정하는 일이었습니다. 1967년에 박영만이라고 하는 작가가 박정희를 찾아온 적이 있어요. 이 박영만이라고 하는 작가는 광복군 정보장교 출신이었어요. 이 사람이 거의 이게 실화인지 소설인지 모르는 무슨 다큐멘터리 비슷한 소설을 썼는데 소설 제목이 광복군이에요. 여기 보면 박정희가 광복군으로 나와요. 만주에서 박정희가 만주군 장교로 복무했던 것은 광복군의 스파이 노릇을 했던 것이었다 라는 내용의 소설입니다. 그래서 박정희를 신분 세탁하려고 했어요. 본인이 광복군 장교 출신이니까. 내가 아는데 박정희는 정말 광복군 출신이 맞다라고 자기가 증언을 서줄 수가 있었죠. 그렇지만 박정희는 내가 언제 광복군이었느냐라고 버럭했죠. 그리고 박영만을 쫓아냈어요. 실제 박정희는 비슷한 제안을 여러 번 받았지만 모두 거절했어요. 이 사람이 과거를 세탁하려고 하는 욕망이 없습니다. 이걸 두고 일제 군관이었던 거를 독립군이었던 것보다 더 자랑스럽게 여겼다고 욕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너무한 거잖아요. 그건 너무 뇌피셜이고, 내가 광복군 안 한 건 안 한 거지, 인정할 건 해야지 라고 이런 건 또 그냥 선선하게 인정하고 전혀 자기를 포장하려고 하는 욕망이 또 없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